네, 라이노에서의 도메인과 degree, 그리고 차수가 degree죠. 차수와 도메인에 대해서 알아볼 시간이고요. 이거는 그래스호퍼의 첫 번째 넘어야 할 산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부분을 잘 이해하고 계셔야 이제 다른 component들에 왜 여기가 이게 들어가고 왜 면 분할할 때 이렇게 쓰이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일단 도메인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도메인은 이런 박스나 extrusion 같은 거에서는 딱히 큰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저희는 Evaluate Surface와 Evaluate Curve, 곧 그래스호퍼에서 배우게 될 두 녀석을 쓸 거기 때문에 커브와 Surface 두 가지에 대한 도메인만 보도록 할게요. 일단 도메인 보는 방법은 뭐 커브든 surface든 커브가 있잖아요. 선택하시고 what이라고 누르면, what이란 명령을 입력하시면 이런 식으로 이것에 대한 정보가 나와요. Start point, end point, 차수. 아직 차수는 제가 말씀을 안 드렸어요. 그리고 여기 도메인이라고 나오죠. 지금 커브의 도메인이 0에서 71.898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길이를 한번 재볼게요. 길이는 약간 달라요. 그렇다면 라인의 길이를 쟀더니 57.178이 나왔어요. 얘는 도메인과 길이가 일치를 하죠. 아직 제가 도메인이 뭔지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 다시 곡선을 그리고 이 녀석의 길이를 보고 78.431이에요. 이 녀석의 도메인을 보니 조금 작다라는 정도지 잘 모르겠어요, 아직. 커브에 대한 도메인은 surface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surface는 약간 더 복잡합니다. 커브에 대한 도메인은 각각의 주어진 이름이라고 기억하시면 편해요. 즉, 얘는 71.898이라는 아이디를 부여받은 거고요. 물론 아이디는 얘입니다. 근데 이런 이름값을 하나 부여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이유는 제가 스케일로 줄이고 길이를 변화시키더라도 또는 여기 있는 이 포인트를 왔다 갔다 한다고 해도 도메인은 그대로예요. 아니, 그럼 커브는 길이가 도메인이었는데 걔는 유지되는 거 아니냐? 하지만 얘도 길이를 줄이거나 해도 length와 도메인은 달라지죠.
그래서 도메인은 그쵸, 범위라고 할 수 있는데 길이와 전혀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속 편하죠. 길이와 전혀 상관없고 놀라운 거는 의미 없는 숫자라는 거예요. 제가 아는 한 도메인은 의미 없는 숫자예요. 유지된다는 거죠. 커브 같은 경우는 길이와, 물론 라인을 처음 만들었을 때 길이와 도메인은 같죠. 하지만 어쨌든 뭐 변형을 해도 도메인은 유지되기 때문에 결국 길이와 같을 수 없다라는 게 제 결론이고요. 그리고 도메인은 커브든 surface든 의미 없는 값이 주어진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사각형을 그리더라도 지금 음영 view거든요. 사각형을 그리더라도 얘는 커브 도메인이 있어요. 길이가 80, 길이가 아니죠. 도메인이 몇이라고 주어진 거고 역시 크기를 줄이더라도 그대로 유지를 합니다. 이게 커브 도메인에 대한 잠깐의 소개였고요. 결국엔 의미 없는 숫자다라는 게 결론이에요, 사실. 이번엔 surface를 볼게요. 예, surface는 U와 V의 수직적으로 보이는 두 개의 만남으로 이루어져요. 때문에 모든 NURBS면은 사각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근데 보시면 얘도 도메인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U하고 V라는 두 개의 값이 있고요. 도메인으로 U는 이렇게, V는 이렇게라는 거죠. UV에 대한 살짝의 설명을 드리면 surface에서 뭐 이런 거예요. 지금 여기 Analyze Direction 딱 키신 다음에 보시면 녹색과 빨간색이 있는데 지금은 빨간색이 U고 녹색이 V네요. 흰색은 W겠죠. 바로 이게 UVW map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이죠. 이거는 왜 이렇게 UVW라는 게 왜 존재하냐면 XYZ, World XYZ, XY 평면과는 다르게 material이나 어떤 object의 면의 흐름을 보여주는 녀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사실 UV가 딱히 필요 없는 게 U는 X와 똑같고 V는 Y와 똑같겠죠. 하지만 제가 얘를 갖다가 이런 식으로 뒤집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약간 기울였어요. 기울이면 U와 X, world X 말한 거예요. 그거와 V와 Y가 평행하지 않죠. 이럴 때는 면에 그들만의 흐름의 법칙이 존재한다. 그래서 UVW다 라는 거죠. UVW인 이유는 ABCD부터 Z까지 나열했을 때 XYZ 말고 앞에 있는 세 개의 문자예요. 단순하죠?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얘가 곡면이 됐다 하더라도, 이렇게 곡면이 됐다 하더라도 보시면 이제 UV 값을 이제 보자고요. W, 즉 흰색 화살표, 즉 normal 벡터 있죠. Normal 벡터, 수직 벡터는 계속 바뀌죠. 그뿐만 아니라 U와 V도 계속 바뀝니다. 그래서 곡면의 경우 각 포인트마다 UVW 값이 모두 달라요. 그들만의 UVW 값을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UVW는 벡터입니다. 벡터. 지금 그걸 말씀드리려던 게 아니었고 도메인에 대해서만 알아보기로 했죠. 이 도메인 U와 V 두 개로 나뉜다. 그리고 U는 이거, 이렇게 알아두세요. 이걸 헷갈리시면 커브 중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커브가 U 방향 커브라고 볼 수 있고요. 위로 올라가는 커브가 V 방향 커브라고 볼 수 있어요. 때문에 이거는 U와 V로 이루어진 면이다 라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이게 면이 U 방향으로 0에서 77.608이다. 그럼 이 커브가 그 커브구나. 아, 여기 있죠. Length가 아니라 커브가 77.608로 이루어진 것과 도메인이 48.168로까지 가는 이 두 개의 커브로 얘가 U고 얘가 V니까 면을 어떻게 만들면 되겠어요? One rail sweep이나 이런 걸로 만들면 이렇게 면이 되겠죠. 그때 유지되죠, 도메인이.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만들어진 면이다라고 지금 거꾸로 reversing으로, reverse engineering으로 잠깐 말씀을 드린 건데, 어쨌든 이것만 보시면 아, U로 뽑은 직선은 도메인이 이거고 V로 뽑은 직선은 도메인이 이거구나라고 추측하실 수 있는 겁니다. 잠깐만 쉬었다가 또 이어서 할게요. 잠시만요.